아무래도 조리개를 움직여서 촬영하는 거는 팬 포커스 쪽보다는 대부분 아웃 포커스 쪽에 더 관심이 많으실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아웃 포커스로만 좀 촬영들을 해볼 텐데, 지금 이제 막 그 남은 이파리들이 상당히 알록달록 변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색감들을 아웃 포커스와 함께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지금 갖고 있는 24-105 렌즈는 최대 조리개가 4.0이기 때문에 4.0으로, 그리고 아웃 포커스 느낌을 좀 더 살리기 위해서 105mm로 당겨서 한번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